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저희들은 지금 계속해서 고난주간 말씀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고난주간 말씀 묵상 마지막 날이 되겠고요. 다음 주부터는 또 다시 사도행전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주간 말씀 묵상을 통해서 성도님들은 어떤 부분을 깨닫게 되셨나요? 저는 무엇보다도 이 고난주간 말씀 묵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스스로에 대한 이 고난에 대한 염려와 근심과 걱정보다는 이 제자들을 향한 사랑, 제자들을 향한 중보기도, 제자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고난을 준비시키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온 인격으로 다 받으시면서 참으로 힘든 시간을 지내시고 나서 죽음 가운데 다시 부활하시게 됩니다. 바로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는데요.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예수님의 그 사랑이 제자들에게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말씀 묵상을 통해서 확인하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저희들에게는 어떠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시기를 원하시는지 저희들 기도하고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을 지낼 때마다, 고난주간의 말씀 묵상을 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 열정, 고난을 앞두면서까지도 제자들을 끝까지 생각하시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볼 텐데요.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귀한 말씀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하시고 손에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반복되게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평강이라는 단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온몸으로 받으시면서 모든 죄값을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그의 백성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드디어 평강이 제자들에게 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 평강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서 유대인들이 자신들을 잡으러 올 줄 알고 문을 꼭꼭 닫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나서 그 문을 통과하시고 그들 가운데 나타나신 거예요. 아마 무척 놀랐을 겁니다. 혹시 예수님의 그 영혼이 아닌가, 우리나라 말로 하면 혹시 귀신이 아닌가, 뭐 이렇게 놀랐을 거예요. 그런데요, 예수님께서는 직접 자신이 영혼이 아니라 육체를 입은 부활한 신령한 몸이라는 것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그때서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셔서 자신들 앞에 나타났다는 것을 믿게 된 것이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비로소 예수님께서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 가셨고 하나님 나라에 가시면서 주신 그 성령을 제자들에게 선물로 주시는 겁니다. 이제 제자들은 더욱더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에 대해서 밝히 알게 됐고요. 하나님과 더욱더 하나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는 자로서 세워질 수 있는 모든 조건들이 완성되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한 사람이 나옵니다. 이 도마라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도마는 그 제자들의 그런 말을 듣고 나서 믿지 않았어요. 내가 예수님의 그 허리에 손에 못자국을 만지고 그 허리에 창자국에 내 손을 넣기 전까지는 못 믿겠다라고 한 것이죠. 예수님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드레를 지나서 문을 꼭꼭 닫고 있었던 제자들 앞에 다시 나타나십니다.
우리는 부활 후에 우리의 몸이 어떻게 될까 많이 궁금할 수 있는데요. 한 가지는 분명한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그 부활하신 신령한 몸을 우리들에게 첫 열매를 보여주셨는데요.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육체는 그대로 부활을 하지만 그 육체가 신령한 육체로 부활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번에도 문이 닫힌 그곳을 예수님께서 통과하셔서 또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겁니다. 그때 도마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은 도마를 꾸짖지 않으셨어요. 도마의 연약한 믿음을 예수님께서는 다시 세워주기를 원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제자들을 향해서 평강을 주시고요. 그 의심 많은 도마에게 그 믿음을 끌어주신 거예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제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일들, 앞으로의 이루어질 일들, 말씀의 언약들, 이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믿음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자들, 그런 자들이 복되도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바로 저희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저희들은 예수님을 실제로 보지는 못했지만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고요. 그 말씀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 말씀이 저희들에게 예수님이 주시는 너무나 복된 말씀입니다. 저희들이 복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문제를 풀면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어떤 말씀하십니까? 십구 절, 이십일 절 동일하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참으로 이 말씀보다 더 소중한 말씀이 있을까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샬롬, 이 세상에서 정말 가장 듣고 싶은, 어찌 보면 모두가 원하는 바로 그 단어가 이 평강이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 평강은요, 참으로 부족함 없는 영원한 안식의 평강인 것이죠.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연구와 묵상 질문 보겠습니다. 제자들은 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여전히 문을 닫아놓고 있었습니까? 아직까지 두렵고 그 의심 가운데 완전한 자유함을 얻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 유대인들의 그 핍박이 참 심했던 것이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 잔혹한 일들, 그런 일들이 이제 제자들, 제자들에게까지도 영향을 미칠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제자들에게 엄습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셨지만 아직 그들이 온전히 성령 충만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너희들이 같이 모여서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도하라고 하신 그 명령 후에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고 나서야 제자들은 비로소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평강, 이 평강은 성령 충만할 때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가지고 이 느낀 점과 결단과 적용까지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느낀 점 볼까요? 두려움과 의심에 사로잡힌 제자들에게 다시 찾아주셔서 평강을 주시는 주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안타까운 그 마음, 제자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평강을 주시고자 하는 주님의 마음, 그러나 여전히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는 그 마음, 주님께서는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시고 그들에게 성령을 이제는 선물로 주시는 것이죠. 결단과 적용 문제 보겠습니다. 내 삶 속에서 믿음을 잃고 두렵게 하는 문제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오늘 이 문제 속에 답이 있습니다. 내 삶 속에서 믿음을 잃고, 왜 믿음을 잃게 됩니까? 바로 두렵게 하는 문제가 있어서 그래요. 두렵게 하는 문제가 우리의 삶을 엄습해오고요. 우리의 믿음이 그 두렵게 하는 문제 때문에 흔들릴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갑자기 소원해지고 기도하는 시간, 말씀 보는 시간, 하나님과의 관계를 충만히 누리는 시간까지 그 두려움의 엄습 가운데 눌려서 저희들이 온전히 누리지 못할 때, 그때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면서 우리의 은혜가 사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참으로 이 두 개가 같이 가는 겁니다. 성령 충만함과 주님의 말씀을 믿는 이 믿음 안에 그것이 가득할 때 평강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서 그리스도의 평강을 온전히 누릴 때 우리는 어떠한 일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부활 후에 누려야 될 그 하나님의 자녀들의 이 복된 삶을 성도님들이 충만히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자들을 위해서 염려하시면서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가셨고요. 이제는 부활하시고 또 다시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령을 부어주시면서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이 두렵고 힘든 상황을 이겨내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 우리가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안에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지배되는 삶 속에서 어떤 어려움도 이겨나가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부활하시고 나서도 끝까지 제자들을 붙들고 계시는, 평강으로 붙들고 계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저희가 힘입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또 다음 주에는 사도행전으로 같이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